안녕하세요. 10월 30일 토요일입니다. 지난주 이번 주 날씨가 참 좋았는데요. 전형적인 한국의 가을 날씨, 그야말로 천고마비의 계절이었습니다. 근데 주말에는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비도 온다고 합니다. 좀 더 우리 생각으로는 이 따뜻한 가을 날씨가 좀 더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<laughs> 생각이 되는데, 막 계절은 또 어김없이 자기의 역할을 또 하겠지요. 아쉽습니다. 10월 달을 이제 이렇게 떠나보내야 된다고 하니까 10월의 마지막 밤도 다가오고 있고요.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드네요. 또 특히 가을은 또 사색의 계절이라 그런지 이런저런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되고 또 나라 걱정도 하게 되고 이재명이에 대한 분노도 <laughs> 생기기도 하고 다 비슷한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3절에서부터 16절까지입니다. 13절에서 16절까지 봉독해드립니다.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적으로 악귀 들린 자들에게 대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의 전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너희를 명하노라 하더라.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 두 사람에게 뛰어올라 억제하여 이기니 저희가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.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을 대단하게 행사했지요. 손수건만 흔들어도 앞치마만 이렇게 사람에게 얹어도 귀신이 떠나고 병마가 다 악귀가 나가는 이러한 놀라운 그야말로 기상천외한 일들이 에베소에서 행해진 거예요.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봤겠죠. 예수를 받아들이는 사람도 봤을 것이고 안 받아들이고 저울질하는 사람들도 봤을 것이고. 근데 그 중에 돌아다니면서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. 돌아다니며 마술하는.
유대인들. 그러니까는 뭐 마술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그 TV에 나와가지고 뭐 비둘기를 뭐 날려보내고 하는 이런 마술이라기보다는 이게 눈속임이죠. 눈속임. 오늘날로 말한다면 거짓 선지자예요. 거짓 선지자. 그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적으로 이제 바울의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귀신에게 말을 한 거예요. 악귀 들린 자들에게, 귀신 들린 자들에게 바울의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어떤 마술하는 유대인들이, 그러니까 흉내 낸 거지요. 영은 다 알거든요. 영은. 저게 진짜로 하는지 가짜로 흉내 내는 건지 영은 다 안단 말이에요. 사람이 어리석은 거지 귀신의 영도 영이잖아요. 사탄의 영도 영이잖아요. 다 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마술하는 유대인들이 이제 귀신 들린 사람에게 예수의 바울의 이름으로 뭐 이렇게 명한다 이렇게 했더니 이제 이 유대인, 어떤 마술하는 유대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또 그 유대에는 제사장이 있었어요. 스게와라고 하는 유대의 한 제사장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제사장에게는 아들이 7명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아들들도 그 앞에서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처럼 그 유대의 제사장 스게와의 7 아들들도 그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. 흉내냈단 말이에요. 하나님의 일은 본심으로, 진실과 충신으로, 선한 마음으로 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지, 흉내내거나 자기 욕심을 가진다든가 아니면 내 생색을 내기 위해서 빙자해서 한다든가 이거는 안 통하는 거예요. 영이 그거 모르겠어요. 귀신의 영이 됐든 하나님의 영이 됐든 그거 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스게와의 7 아들들도 그 일을 행한 겁니다. 그랬더니 악귀가 대답한 거예요. 악귀가. 그 마술하는 유대인들이 뭐 바울의 이름으로 뭐 이렇게 말하고 뭐 스게와 7 아들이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것을 현장에서 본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아는데 너는 누구냐 이렇게 한 거죠. 그러니까 귀신도 다 안다는 거예요. 예수도 알고 귀신이 바울도 안다는 거죠.
그러니 영을 속이려고 하는 게 바보지요. 영은 그것이 악령이든 하나님의 영이든 인간의 생각보다 한 수 두 수 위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것을 속이려고 하니 속이려고 생각한 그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. 영을 어떻게 속여요? 단수가 높은데 어떻게 영을 속일 수가 있어요? 그러니까 건방지게 까부냐 이 말이죠. 바울도 알고 예수도 내가 아는데 너희 누구냐? 까불지 마라 이거죠. 그리고는 그 악귀 들린 사람이 그 마수라는 유대인과 스게와 일곱 아들 그 사람들에게 뛰어올라서 막 이제 그 사정없이 괴롭히니까 이게 얼마나 그 갑자기 당한 그 상황이 당황스러웠고 힘들었겠어요. 그러니까 막 그 저 귀신 들린 사람이 그 두 사람에게로 뛰어올라가지고 억제하여 그 귀신이 스게와 일곱 아들과 마수라는 이 사람을 이기는 거지요. 귀신이 이기는 거예요. 인간은 <coughs> 귀신을 능가할 수 없잖아요. 귀신도 영인데. 그러니까 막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 장악당해가지고 온갖 수모를 다 겪으면서 도저히 안 되니까 벗은 몸으로 그냥 그 집에서 도망해버렸다 이겁니다. 큰 낭패를 본 거죠. 그러니까 그들이 귀신도 못 이기는 별스럽지 않은 마수라는 사람, 또 제사장의 아들, 그들의 밑천과 실력이 다 드러난 거예요. 귀신 들린 사람 하나도 제대로 감당을 못하는구나. 그러니까 귀신을 대적, 귀신 윗단계가, 귀신인지 제일 아랫단계잖아요. 영적인 단계에서. 귀신이 제일 아랫단계. 귀신 위에가 마귀. 마귀죠. 귀신보다 센 게. 마귀 위에가 사단이잖아요. 그런데 귀신을 못 이기는데 마귀를 이겨요? 마귀를 못 이기는데 사탄을 이겨요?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그러면 귀신이든 마귀든 사탄이든 그것을 이기는 길은 오직 한 가지잖아요. 하나님의 영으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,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. 그래서 모든 더럽고 추잡한 귀신의 영, 마귀, 사단 이것을 다 물리쳐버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영의 역사이고 역할인 것입니다. 흉내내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일은 흉내내서 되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일은 내가 대충대충 해가지고 뭐 누구를 빙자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그 힘으로, 그 에너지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